안녕하세요. 저 T 리튜브의 리티비다. 오늘은 제가 가는데 지금 어디를 가면 제 동생이 새로운 집에 갑니다. 제 동생이 이사를 했다고 하는데 그래서 그 집으로 갑니다. 지금.
조용히 좀 하세요, 좀.
유튜브를 구독하시면 문상을 드립니다.
구독 문상을 드립니다. 구독자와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진짜
45평이에요.
진짜 좋은 집이에요.
유튜브와 문상을 나눕니다.
아, 지금 청라 가는 중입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지금 지금 여기는
아, 저기 막힌 청라.
조용히 해라.
뭐 그냥 인천이에요.
새로운 집에 다시 동생이라고 합니다.
여기도 그렇게 멀리 이사 안 갔어요.
구독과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멀리.
좀 조용히 해라.
근데 그러고 보니까 제가 이벤트를 하나 합니다.
조용히 좀 해. 조용히 좀.
제 유튜브가 1주년이 됐잖아요. 뭐 최근에 구독하신 분들은 모르겠지만 제 유튜브가 드디어 1주년이 됐습니다.
청라가 막혔어.
그래서 이벤트를 합니다. 일단 문상 5,000 두 분께 나눠드립니다.
뭐라고? 가짜지.
진짠데? 구독과 좋아요를 알림 설정을 누르신 분께만 드리겠습니다.
그냥 상 타고 튀어 그러면.
그거 확인 일단 할 거고요. 제 유튜브 앞으로 구독하실 건지부터 일단 묻겠습니다.
구독하고 일주일로 드리겠습니다.
아, 일주일이 아니라 그 5,000원짜리 일단 두 개밖에 없으니까 일단 두 분께 나눠드리겠습니다.
난 10,000원짜리 3개 있는데.
다 쓴 거잖아.
아니, 안 썼어.
여기는 대한민국입니다. 네, 지금 여기 도착했어요. 이사한 집에. 일단 여긴 주차장입니다. 엄청 넓죠? 근데 마트보다 안 넓네요. 아, 영상 찍는다고. 아, 잠깐. 일단 그 몇 층이야? 별로 안 빠른데. 자, 들어왔습니다. 전 이미 이걸 미리 봤기 때문에 이쪽부터 먼저 갈까요?
자, 이게 놀랍게도 집입니다, 이게.
화장실인데 아직 청소를 안 해가지고 겁나게 더럽습니다. 내 방을
자, 여기는 특이하게도 버튼이 이렇게 돼 있네요.
맞아요. 여기 한번 들어가면 어떻게 될 것인가.
여기 어디지?
아, 여기 베란다군요.
아, 와우.
여기 43층이라서.
아, 여기 층이 아주 높습니다. 오, 여기 힐스테이트랑 비슷한데?
오, 짱 높아요. 그냥 오지게 높아요.
자, 밑에는 자동차가 다닙니다.
이렇게 높아, 이렇게? 오, what the fuck you.
별로 안 높은 건 여기가 50층이 넘습니다. 자, 여기는 뭐야 이거?
냉장고 자리. 여기는 냉장고 그렇습니다, 똥님.
이게 냉장고야? 오, 이거 새로 나온 냉장고 아니야?
새로 나온 댕댕이.
나온 지 얼마 안 된 냉장고 같은데?
쓰레기 냄새가 그냥 오지게.
지금 여기에 신발 신고 온 이유는 아직 짐을 안 옮기고 내일 청소를 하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이거 깨지면 큰일 나. 삼촌, 사람들이 이거 몇 층인지 세어보는 거 아니야?
주인?
이렇게 봐봐. 밑에부터 1, 2, 3, 4.
자, 어우.
열면 안 돼, 열면 안 돼. 뭐 하는 거야?
오.
미쳤어? 아, 저.
어우.
자, 여기는 오지게 그냥 가버리고요.
어우.
자, 지금.
야, 화장실이 어딨나 했더니 여기 있네요.
자, 여기는 안방.
화장실은 제가 늘 실험 영상도 찍고 했던 그 집이랑 비슷하죠? 그 집보다 작네요? 쓸데없이 집만 놀고.
대박 장난이야.
삐. 자, 여기 어디야? 뭐야 이거?
아, 그럼 환풍구. 내가 여기. 다 켜. 자, 여기는 두 번째 화장실.
두 번째 화장실 있었는데, 오, 뭐야, 여기 자, 욕조도 있습니다.
알았어. 아, 여기서 이렇게 똥을 싸는 거야.
여기 들어가도 돼? 여기 50평 넘어?
아니, 45평.
어떡해.
이거 뭐야? 전화 뭐야?
여기 변기물 내리는 버튼이 있는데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러다 카메라 떨어뜨리면 진짜 망해요. 여기는 신기하게도 화장실에서 문을 열 수가 있는데 아니 하지마.
이거 눌러볼까? <laughs> 그럼 망하잖아.
물낭비야 물낭비. 잠깐만요.
휴지가 저렇게 돼. 자, 봐봐.
자, 그래서 일단
너무 패션 이상해.
와우.
야, 이거 봐봐. 와, 이렇게 하면. 자, 야경입니다. 이게 바로. 와!
그래서 축구하는 사람들 봤다 내가.
뭐? 축구하는 사람 봤다고?
응.
아, 저기.
This is for me. 없어.
야, 그리고 여기는 몇 번째 방인지 모르겠는데,
아니, 똥아 뭐해?
몇 번째 방인지 모르겠네요. 여기 그거, 그 제주도에 있던 그 집이랑 비슷한데?
뭐야 이거 불 켜는 데가 없어. 여기는 제일 작은 방이고요.
일단, 뭐야, 이거.
약간 작아요. 겁나게 작아요.
오.
다음은 여기
아, 뭐. 와, 씨.
중간으로 쏜다.
아, 내 냄새 이상한데?
아, 냄새가 그냥 똥냄.
냄새 이상한데, 이거? 뭐야, 이거. 습기 왜 이렇게 찼냐?
습기가 겁나 많이 차.
이 방 안 좋은데? 여기도 똑같고요.
여기는 제일 큰 방. 제일 큰 방입니다.
제일 큰 방은 아닌데?
그리고 여기 복도형으로 돼 있어.
얘가 어디 봐서 제일 큰 방이야?
맞아. 안방 빼고 그 세 개 중에.
아닌데? 야, 지금 저거 자동으로 올라간다 내려갔다 하는데 고장났나 봅니다.
어떻게 알았지?
여기도 있었어?
뭐야, 똥이다.
이거 뭐야?
이거 여기 불 켜놓은 거 꺼.
잠깐, 잠깐.
이상한 냄새 나. 이거 바로 일산화탄소 냄새입니다.
여기 뭐야, 샤워실이야? 잠깐, 불은 끄고 와야 돼요.
이거 이렇게 하면 안 보이지. 이렇게 해야 보이지.
아까 전에 찍었잖아.
화장실로 영상 찍으러 가자. 아까 봤었나?
아까 봤었잖아.
환풍기? 이건 킬 필요 없죠? 아까 봤었나요, 여기? 아까 천장을 안 찍었네요. 신기한 거 안 보여줘도 되는데.
두 번째 방 와봐. 두 번째 방.
아빠 이거 진짜 있는 거야 이거는. 아니 안에 완전 엄청 빨간처럼 돼 있네.
왜? 자, 이거보다 시스템 장이라는 거. 옷걸이, 옷 여기다 놓고. 그리고 이것도 해도 돼. 시스템장 걸어도 사도.
야, 하지마, 조금.
어?
어우.
아, 그때는, 야, 혹시 쓸 때 아파트 추중에
어둡죠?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좀 밝아지고요.
P P P P. 어떻게 해야 되지 않아?
이렇게 사이드에서만 나올 수 있게 해놓고요.
그냥 이거 이렇게 해서 본드로 붙인 거 아니야?
이것은
양면 테이프로.
잠깐만. 이건 양면 테이프로 붙였는데 이것은 제대로 붙여놔.
여튼 이렇게 됩니다. 조정법이 꽤 어렵네요. 여기 방 뭐야? 여기 무슨 방이야? 뭐야 이건?
가로세로 제가 이게 거야.
얘 큰 방이야? 왜 안 열어줘? 어우 잠깐. 뭐야 이거?
나가잖아. 입차 언제인지 다 나와. 알리바이가 조작이 돼 이거.
완전 신기하다.
이제 세번 언제 나갔다는 다 알 수 있어. 나도 마찬가지고.
어우.
나도 만약에
어우.
이거를 못 치겠네.
<laughs> 그래. 차에 뭐 잠깐 10분 앉아있다 올라오는 것도 안 돼.
어.
바로 나와.
여기 다.
자기들 안 해주나? 이 청소 하나 저런 데 창고에 저런 거 당연히 닦는지 알겠지만.
뭐?
그럼 뭐 만져?
이거 불 켜는 거.
에어컨 어디 있어?
여기 있대, 여기.
어? 아, 에어컨.
엘리베이터를 이렇게 부를 수 있습니다.
아니요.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끝. 자, 솔직히 아파트 엄청 낮네요.
양이 형이 겁나게 좋아요.
여기 와 있잖아. 일로 와.
근데 엘리베이터로 와야지 이런 데로.
이삿짐.
번 안 나오게?
이렇게.
난 그냥 편집하면 돼.
와, 이거 차 뭐야?
미디어를
이거 뭐야, 저
딱 봐도 신기하게 생겼네.
뭔지 몰라? 야, 저건 너무
나는 차 잘 몰라.
진짜 넓죠?
낮아가지고. 저 낮아가지고.
와, 이거 내 꿈의 차 있네.
어?
여기 이거 옆에 봐봐, 오른쪽 이거.
이거?
나 이거 사고 싶은데 겁나 비싸.
그 뭐였죠? 그 주차장이 1000평 정도 되는 것 같아요.
2억 5천이야, 이거.
여기가 어디냐면 형이 겁나게 좋아요. 자, 끝까지 봐주세요.
일반 아파트
빠람 빠빰 빠람 빠람 빠람.
해.
튜브 1등에서 소중한 5,000원을 구독자 두 분께 드립니다. 알림 설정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와우, 와우, 진짜? 와우, 큐방. 와우. 가장 중요한 view. 빰. 여기 화장실인데 아직 청소를 안 해가지고 겁나게 더럽습니다. 여기 한번 들어가면 어떻게 될 것인가. 아, 여기 베란다군요. 와우. 여기 43층이라서. 오, 짱 높아요. 막 오지게 높아요. 여기는 냉장고 아니고요. 자, 여기는 안방이고요. 어, 뭐야. 야, 우리 방. 와우. 와우. 여기는 두 번째 방을 알수 없이. 크기가 좀 겁나게 크네요. 여기는 제일 작은 방이고요. 아주 작아요. 겁나게 작아요. 다음은 여기는 중간으로 큰 방. 아, 냄새.
뭐야 이거? 습기 왜 이렇게 찼냐?
습기가 겁나 많이 차요. 제일 큰 방. 제일 큰 방입니다. 그리고 여기 복도형으로 돼 있어요. 이렇게 치킨 모양이 있는데 맛있겠군요.
아래 막 쳐다봐.
여기는 구독자 200명 기념 춤을 춥니다. 삐삐삐삐삐삐삐삐삐.